구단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어, 뭔가를 좀 보여줘야 된다라는.
되게 할 일 없는 사람 같고.
양창섭 선수 되게 착한 선수인데.
혹시 홍준학 단장 팀 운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좋은데 이제 좀 더 이제 노력해가지고 이 앞전에 뭐 트레이드 같은 거 말이 많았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구성된 팀들이 있겠지만 전략 분석 관련해가지고 이제 좀 더 고심해가지고 잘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다.
사실 되게 별로라고 생각해요. 일단 선수를 뽑는 것도 그렇고 육성이 안 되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선발이 갑자기 바뀌었는데 더 이상은 뭐
사실 최근에 이제 성적이 안 나서 좀 더 공격적으로 이제 선수들 영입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제 결과가 안 좋다 보니까 내년에는 좀 더 많이 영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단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노코멘트 하고 싶습니다.
지금 불펜 투수는 모르겠는데 야수는 잘 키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이제 가을 야구는 못 가게 됐잖아요, 삼성이.
네. 네. 네.
와이드너는 왜 영입했을까요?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어 이제 시즌 중에 어떻게 선발에 대체할 선수들이 마땅히 없어가지고
수아레즈가 빵꾸 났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사선발 돌릴 수 없으니까 급하게 한 게 아닐까요? 올해만 어떻게 넘겨보자.
아무래도 수아레즈가 부상 때문에 이제 못 나오다 보니까 그래도 포기하는 것보다도 그래도 팀에서는 최대한 끝까지 팬들을 위해서 뭔가를 좀 보여줘야 된다라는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급한 불이라도 끌라고 그런 것 같아요. 사선발로는 안 될 것 같으니까.
현재 삼성의 미래를 이끌 유망주 누가 있는지.
저 김영웅이요.
김현준, 이재현 선수, 김성윤 선수.
굴비즈라든지. 네, 최근에 온 류지혁 선수도 되게 잘하고요. 그다음에 김성윤 선수.
저는 사실 다들 똑같이 생각 아닐까요? 굴비.
김현준 선수랑 이재현 선수가 지금은 네, 제일
일단 김현준 선수랑 이재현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삼성의 전반기와 후반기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느 점이 달라졌는지.
아, 사실 크게 달라진 건 잘 모르겠어요.
전반기는 약간 수비 실책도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후반기 때 류지혁 선수가 오고 수비 안정이 된 것 같습니다.
타격 관련해서 많이 좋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류지혁 선수 영입 이후에가 많이 좋아졌던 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분위기가 좋아지니까 사실 팀 분위기도 살아나는 것 같아요.
방망이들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오재원 양창섭 발언에 대해서.
오재원 전 선수가 워낙 좀 말을 터프하게 하기도 하고 거침없이 이제 하긴 하는데 자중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네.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되게 할 일 없는 사람 같고 무시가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은퇴했더라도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어, 이해가 안 돼요. 양창섭 선수 되게 착한 선수인데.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삼성 응원 한마디만.
잘하든 못하든 간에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계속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삼성이 우승을 하든 뭐 꼴등을 하든 뭐 팬으로서 좋아하는 거니까 언제든 즐거운 야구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겼으면 좋겠어요.
올해 시즌 아쉽게도 가을야구 가지 못했지만 내년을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삼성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